엠아이텍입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어, 신기술을 갖고 있는 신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들이 새로 상장을 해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좀 이제 그 자금 수혈도 받고 이런 건 되게 긍정적인 자본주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엠아이텍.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기업 바이오 벤처 회사들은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연구하거나 뭐 뛰어난 이제 연구 인력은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주식시장에 상장을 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투자자들 파-, 평가도 받고 <clears throat> 주식도 오르면 좋고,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계속 돈이 들어오니까 그 돈을 가지고 알앤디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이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네.
엠아이텍은 스텐트, 스텐트 이거가 그거잖아요. 혈관이 좁아졌을 때 인공, 인공적으로 금속을 넣어가지고 혈관을 탁 넓혀줘가지고 숨통을 트이게 하는 그런 수술들, 그 고혈압이나 이런 그 부정맥이나 있는 어르신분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비혈관용 스텐트, 비혈관용은 스텐트 중에서 식도, 대장, 십이지장이나 기관지, 혈관이 아닌 부분에 쓰이는 비혈관용 스텐트가 전문 그 능력을 갖고 있는 거고, 세계 육십여 개 제품 수출하고 비혈관 스텐트 분야 국내 일 위, 세계 오 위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스텐트의 삽입기구에 short guide wire라는 신기술을 적용했다고 해요. 이게 협착 증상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스텐트가 인공적으로 넣는 거라 그게 또 이게 막 혈관하고 협착을 일으키게 되면 오히려 그게 또 더 막혀버리거든요.
네. 더 막혀서, 예.
그 스텐트 넣은 사진들 많이 나오지 않나요? 옛날에 그 이경규 씨가 어디 수술하는 거 보여드려, 보여드렸는데, 막 숨 쉴 때 보면 그 막 넓어지는 것들 보여요.
아, 그래요?
막 그 조영제 투약해서 그 찍어 놓으면 씨티로
<gasps> 전 보지 못해. 저희 아버지도 두 개 넣으셨거든요.
아마 많이 할 거예요. 그쵸?
네.
많이 하실, 하, 시, 심장이나 그 혈관에 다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더 기술력이 발달돼 가지고 비혈관 쪽에 쓰이는, 지금까지 본 거는 혈관 쪽에 많이 넣었을 거예요.
네.
그 뭐 관상동맥이나 이런 데 넓히는데. 식도, 대장, 십이지장에도 낀대요. 기관지도. 그래서 이게 그 아까 전에 short guide wire가 협착 증상 완화해주고 시술시의 조작성과 편의성을 강화한 이게 기술이 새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엠아이텍이 지금 아주 좋, 좋거든요. 신규 상장한 뒤에 지금 바로 지금 공중 부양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이런 경우에 너무나 좋죠. 왜냐면 공모에서 상장했을 당시에 부담감이 많거든요. 공모를 받은 사람들은 수익을 많이 냈기 때문에 상장일날 다 던지고 싶어해요. 근데 그 부담감을 뚫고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지금은 매물벽이 되게 약, 약해져 있죠.
네. 음.
지금 같은 건 던질 사람이 별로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엠아이텍은 당분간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크다. 손절가 육천삼백 원, 목표가 구천 원입니다.
네.